득점권 상황에서 김태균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일 푼 칠 리, 열여덟 개의 홈런, 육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. 초구는 바깥쪽 볼입니다. 원볼.
변화구 연속 두 개 던졌는데 스트라이크가 안 됐어요.
타자 때렸고 이 루 쪽으로, 이 루에서 아웃, 이 루 아웃, 그리고 일 루 다시 변화구. 쓰리볼. 사 구째 볼넷을 골라내고 있는 박경완 선수입니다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
육 번 타자 삼루수 키움 히어로즈 타자 교체입니다.
대타 김민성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구 푼 일 리, 열두 개의 홈런, 삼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대타 김민성.
위기 상황에서는 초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몸쪽 예리하게 꽂습니다. 이 구째 바깥쪽 빠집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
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.
받아쳤습니다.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키움이 앞.